안녕하세요. 부동산 빠꼼이입니다. 오늘은 변화의 주인공 월판선 수혜지 안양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월판선은 수도권의 서남부의 교통 혼잡을 개선하기 위한 노선이며 인천 수인선과 연결되는 월곶에서 출발해 판교로 이어지는 경강선 중 일부이며 경강선은 인천에서 강릉까지 이어지는 고속철도로 강릉까지 두 시간에 갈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착공해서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입니다. 비산 삼 호 아파트 재건축, 비산초교 주변지구 주택재개발 안양 엘 프라우드, 진흥아파트 재건축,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, 비산 자이 아이파크 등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도로 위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안양 벽산 사거리역, 종합운동장역, 인덕원역, 안양을 세 군데 정차하게 됩니다. 안양 벽산 사거리역 부근의 진흥아파트 재건축, 종합운동장역 부근의 삼 호 재건축, 비산초교 재개발, 매곡지구 재개발이 있으며 비산동 사거리에 위치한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는 올 십일월에 입주 예정이고 비산 자이 아이파크는 올 십이월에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. 비산동의 변화가 크게 느껴집니다. 주요 두 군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벽산 사거리역 부근의 진흥아파트 재건축입니다. 최고 삼십칠 층 이십일 개 동 이천칠백삼십육 세대이며 시공사는 대우건설과 포스코입니다. 준공은 이천이십사 년이며 분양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있을 예정입니다. 안양 일 번가와 가까이에 있고 월판선 벽산 사거리역과 일 호선 안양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. 다음으로 비산 삼 호 아파트 재건축입니다. 최고 삼십일 층 삼십 개 동 이천육백십팔 세대이고 시공사는 현대건설과 코오롱입니다. 준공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이며 음, 분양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있을 예정입니다.
비산 초교지구와 종합운동장 북측, 종합운동장 동측과 함께 비산동 대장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소개한 아파트 외에도 많은 변화가 있는 안양입니다. 향후 평촌 신도시와 더불어 안양시 대표 주거 밀집 지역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. 월판선뿐만 아니라 GTX-C 노선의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선정되면서 입찰 제안서에 인덕원역이 추가해 기본 설계되었고 추가역 신설이 사실상 확정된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니 강남과의 거리가 대폭 개선되었습니다. 월판선, 그다음에 지티엑스-C로 안양에도 변화의 바람이 크게 불고 있습니다. 교통 호재까지 품은 안양으로 이사오세요. 이상 부동산 빠꼼이었습니다.